예, 악동들 모두 밑으로 밑으로 인간들 신나게 박수! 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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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신나게 즐겨볼까요? 다 같이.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우와! 이거 정말 정말 신나는데 좋았어! 유령들의 신나는 댄스! 우리 모두 함께 따라해볼까요? 잠깐 모두 함께! 준비 시작! 오른쪽 왼쪽 좌우로 손 들고 좌우로 오른쪽 왼쪽 좌우로 다음은 오른손부터 하는 거예요. 역시 인간들과 함께하니까 더욱더 신나는 축제가 되는구만.
맞아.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신나게 신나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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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내요. 신나다 신나 이거 완전 신나는구만. 자, 모두들 안녕 안녕. 자, 오늘 시간에 보도록 하지. 우리 할로윈 최고의 코미디 그리고 찬란한 티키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예. 많은 박수. 아, 모두 뜨거운 박수. 그럼 우리 시간을 마쳤으니까 우리 할로윈 악동 친구들 소개해볼까?
잠깐! 치키, 우리 보고 제대로 인사해야지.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과 할로윈 파티를 한다고 대장한테 들었어요. 할로윈 악동들의 신나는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해요.
자, 이제 됐지? 자, 그럼 시작하자고. 모두 밑으로 밑으로.
잠깐! 우리 대장을 소개 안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큰일 날 뻔했네. 멜리 부탁해.
할로윈 최고의 악동들을 만들어낸 우리의 위대한 발명가 제
모두들
안녕! 나는 위대한 발명가 잭! 즐거운 할로윈 축제를 위해 우주 최강 세계 제일 악동들을 만들었지! 하하하! 좋아! 할로윈 유령 악동들 준비됐지?
Yes! 자, 할로윈 악동들이여, 너희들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는 거야. 그럼 모두 함께 Let's go! 자, 송민호 박수 박수! 오케이, 자, 우리 박수 치면서 신나게. 야, 잠깐! 신나고 신나고 그렇지, 티티, 아카카, 티티, 카카, 우리 똑바로 같으면 위대한 대장님을 돕는 멋쟁이들. 한번 더, 티티, 아카카, 티티, 카카. 우후! 야, 분위기 왜 이래? 자, 박수 치면서 신나게 즐겨야지. 오케이. 자, 분들 가볼게요. That's right. 그렇지. 떠나기 춤에 맞춰 박수 쳐. 딱딱딱. 만약에 춤에 맞춰 박수 쳐. 딱딱딱. 스푸키 펑키 펑키 박수 쳐. 딱딱딱. 모두 함께 소리 질러. 완벽해. 완벽한
아주 좋아.
어때요, 대장? 우리 할로윈 악동들 소개가?
아주 마음에 들어.
자, 공연은 다 끝났고 오늘 축제의 하이라이트 악동 콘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야, 잠깐! 우리는 우리 스켈레톤과 마녀들이 아주 완벽히 준비해서 제대로 기다리기 좋을 거야. 이제 우리 거야.
누구 맘대로 할로윈 하면 우리 스푸키와 펌킨들 아니겠어? 우승은 우리 거라고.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뭔 소리 하는 거야?
바로 예전부터 할로윈의 대세는 우리 멋진 스켈레톤과 예쁜 마녀들. 안 그래요, 여러분? 안 그래? 너희는 뭘 준비했는데? 악동계 최고의 소녀가 시대를 지켜서 할로윈 퍼포먼스를 준비했지.
야, 너
우리 내일 나라 만든 중국도 하나 그래.
빨리 대결을 시작하자고.
좋아, 우리 준비됐다고.
자, 빼먹은 거 없지? 자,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laughs> 좋아. 그럼 최고의 악동을 한번 가려볼까?
오케이.
내가 공정하게 심사할 테니 누가 최고의 악동인지 가려보자고.
자, 그럼 내가 먼저 할 거야. 자, 얘들아, 준비해, 준비해. 자, 그럼 지금부터 스켈레톤과 마녀들 환상적인 무대가 펼쳐집니다. 누가 할로윈 최고의 악동인지 잘 지켜봐 주세요. 준비됐지? 오케이, 뮤직 액션! 좋지, 소리 질러!
멀리서도 보여 우리 매력적인 모습, 멀리서도 들려 우리 매력적인 노래. 할로윈 최고 악동 나야나, 할로윈 최고 춤추나 나나.
야, 잠깐만.